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사고, 전국단위 자사고와 또 특목고, 또 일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고교 학점제이기 때문에 이 고등학교 선택이요, 여러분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도 정확히 알아보셔야 되고, 특목고와 일반고 비교도 하셔야 되고, 본인의 성향에 맞는 학교가 어딘지도 중학교 때 확실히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고이과 대입에 강의를 하고 있고요. 2025년 2월에 정년 퇴임해서 제 이름을 걸고 최이권쌤의 진로진학연구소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올해 다시 또 개정판이 나왔는데요. 10년 연속 제가 이 책에 대해서 자기소개서 분야에서는 제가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최이권쌤의 진로진학연구소, 이곳은요, 시작은 그렇습니다. 교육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 저희 전문가 35분과 또 학부모님이 학부모위원 15명이서 운영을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게 보다는 학부모 운영님이 다 운영을 하시고요. 이곳에서는 바로 전문가에게 질문 질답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가입 코드 5887로 들어오시면 바로 여러분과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대학 입시 기준으로 특목고와 일반고를 보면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일반고가 내신에 유리하죠. 예, 동급 학생수 경쟁 같은 거. 반면에 특목고는요, 내신에는 좀 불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준이 높기 때문에 경쟁자들이 참 많습니다. 또 하나 정시에서는요, 개인 역량에 따라서 일반고가 좋다. 그리고 특목고에서는 상위권일 경우는 아주 정말 유리하죠. 예, 정말 유리합니다. 다음에 특기자나 국제나 어학계열, 외고 국제가 되겠죠. 상당히 유리하죠, 특목고가. 그 다음에 과학, 공대 진학할 때도 마찬가지고 과학고가 있기 때문에 카이스트나 포스텍 이런 데서 상당히 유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업 수준과 커리큘럼입니다. 일반고, 올해부터 이제 고교학점제가 시작이 됐는데요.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좀 있는데, 분명히 중요한 거는 학교 여건에 따라서요, 일반고 차이는 큽니다. 성적 상위권일 경우는 내신, 수시 전형에서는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목고 같은 경우는 커리큘럼이 매우 빠르게 가고요. 심화학습 위주죠. 그리고 경쟁이 아무래도 심하다. 그래서 이런 곳에 특목고에 있는 학생들은요, 자기 주도적인 학습이 필요한, 잘 할 수 있는 학생이 좋겠죠. 그래서 학교 자체 프로그램은 뭐 일반고보다는 엄청나게 많죠. 뭐 토론대회, 실험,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우수하다. 또 자기주도성으로 공부를 방향을 본다면 일반고는 교사의 개입이 아무래도 많죠. 예. 반면에 특목고는 자기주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비교적 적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기주도 학습 같은 경우는 일반고는 어느 정도 가능한데요. 특목고는요, 이게 필수입니다. 예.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특목고는. 경쟁은 뭐 당연히 특목고가 경쟁이 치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누가 어디에 어울릴까 이렇게 보면 유형을 보면요. 내신을 잘 받아서 수시로 대학 가고 싶은 학생 같은 경우는 일반고입니다. 반면에 자기주도적이고 경쟁을 즐기는 학생들, 정시나 또는 특기자 뭐 이런 학생들은 특목고. 뭐 당연히 영어, 국제, 외교 분야의 진로 희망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외고나 국제고겠죠. 다음에 과학, 공대, 의대 진학 희망, 과학고입니다. 그래서 서울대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 상위권 입시 결과는 일반고 출신도 많이 있습니다. 특목고 입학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준비가 부족하면 중간에서 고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성적이 안 되는 학생들이 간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학습 스타일을 보면요. 계획형이죠. 계획형. 계획을 세워서 성실히 따라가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일반고고요. 그럼 탐구형이다. 이러면 특목고입니다. 또 이렇게 즉흥적이나 감각적으로 뭐 벼락치기 공부한다든가 이건 안 되겠죠. 특목고는. 토론, 프로젝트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외고, 국제고가 강하다. 성적으로 보면 상위 5 내지 10% 이런 학생은 특목고 가능합니다. 그 이외에 20%, 30%, 또 중위권 이하는 일반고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특목고를 간다면 자기가 상위 5% 내지 10%는 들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기주도성이 높다, 계획을 잘 세우기 잘한다, 그리고 혼자서 공부한다 이러면 뭐 특목고로 가도 교사의 개입이 적기 때문에 문제 없지만, 외부 자극이 있으면 잘함, 이런 것도 마찬가지나 강요가 없으면 잘 안함, 이것도 전부 다 아무래도 교사들이 개입을 많이 하는 일반고를 선택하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유형을 보면 A형은 상위권 성적, 탐구형, 자기주도성 높음, 이런 건 특목고입니다. 예. B형은 중상위권 그리고 계획형, 자기주도형 보통이다. 그러면 낮거나 그렇다면 일반고를 선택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목고에 맞는 학생이 어떤 학생이냐? 자, 세 가지죠. 학습 능력, 자기주도성, 목표의식, 진로 확신입니다. 이것이 안 돼 있으면 상당히 힘들죠. 학습 능력에서는 전교 1 내지 5등의 수준, 그러니까 선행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자기주도성이다. 학원 없이도 혼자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는 학생, 되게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고1 입학 전에 진로 방향이 어느 정도 뚜렷하게 나와야 됩니다. 제가 진로진학 상담교사 있을 때 이것이 가장 큰 맥점이었는데요. 고등학교 가서 진로 계열이나 어떤 직업이나 과를 정하는 게 아니라 중학교 때 탐색을 통해서 다 진로 목표의식이 확립이 돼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가 이제 도전 정신입니다. 그래서 특목고는 남들과 경쟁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열심히 경쟁도 스트레스를 안 받는 학생들. 그 다음에 탐구심이나 몰입형, 방과후활동 이런 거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일반고에 비해서 가장 강점이 특목고가 바로 방과후활동이나 대외관계입니다. 그래서 성적으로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위 5%, 전교 1, 2등, 수학, 영어 이런 것도 전부 다 선행이 돼야 되겠죠. 또 비교적 명확한 거는 카이스트를 가고 싶다, 국제기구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미리 다 계획을 갖고 있어야 된다. 또 자기주도 학습, 이거 가장 중요하죠. 스스로 계획을 세워보고 실천할 수 있는 학생. 그리고 어떤 화학 실험 같은 것도 밤새서 한다든가 몰입에 가까운 학생이 아무래도 특목고 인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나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사이에서 더 배우고 또 그 경쟁을 스트레스로 받지 않는 학생, 이런 학생을 권하고요. 반대로 특목고 안 맞는 경우는 반대겠죠. 예. 내신 성적을 잘 받고 수시대학 가고 싶다. 그러면 일반고로 가셔야죠. 경쟁보다 안정적인 환경이 좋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이 아직 안 된다. 이런 학생들은 교사 지도나 이런 걸 많이 하는 일반고로 가야 된다. 그래서 결론은 특목고에 잘 맞는 학생은 상위권, 그리고 탐구력, 자기주도성, 진로의식, 이것이 조화가 된 상태의 학생이 특목고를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여러분이 이제 캡처를 하셔서요. 이곳에 내가 몇 가지가 해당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5가지인데요. 현재 중학교 성적은 어느 정도인가? 예. 평소 공부할 때 어떻게 하나? 공부 외 활동은 어떤 편인가? 미래 진로를 명확한 편인가? 경쟁의 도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렇게 돼 있죠. 5개 있으면 15개의 질문이 있습니다. 대답이 있습니다. 거기에 자기가 대부분, 아, 난 대부분 A다. 그러면 특목고에 적합한 학생입니다.
자기주도적이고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또 하나, 대부분 B의 선택인 학생들은 특목고 적합성은 보통이다. 자기주도성과 성적, 진로식 이걸 더 키워라, 그런 말씀이고요. C에 선택하는 학생들은 특목고보다는 일반고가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특목고의 장점은 뭐냐? 심화된 커리큘럼, 그리고 우수한 학업 환경, 특별한 진로 준비 기회, 대입에서 특정 전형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동문 네트워크가 됐습니다. 저는 이걸 강조하는데요. 졸업 후에도 대학을 가더라도, 아, 나는 하나고 출신이야, 난 민사고 출신이야, 대원외고 출신이야, 이 사회 곳곳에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학생들이 서울과학고나 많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본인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이 명문대 진학 동문과의 연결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는 서울대 출신, 연대 출신 그랬잖아요. 요즘 회사에 들어가면요, 대원외고 출신이네, 하나고 출신이네, 민사고네, 용인외대 무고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대한 네임밸류도 무시 못한다. 일반고는요, 반면에 내신 관리를 유리할 수 있죠. 그리고 과목 선택의 폭이 넓죠. 아무래도 물론 학교 차이는 있습니다. 학교 차이는. 또 교사의 밀접한 상담, <clears throat> 자기주도 학습이 좀 어려운 학생들 교사 상담을 통해서 개인별 맞춤을 할 수 있다. 또 스트레스와 경쟁이 이제 부담이 적다는 거죠. 특목고에 비해서. 또 하나, 다양한 학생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수준이 있기 때문에 같이 아이들과 사회성 발달에는 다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목고의 장점은 심화, 고난도, 경쟁은 치열, 또 전문 분야 집중되고 특기자 정시, 대입해서요. 다음에 특화 프로그램 다수가 있습니다. 일반고는 내신관리 용이하죠. 상대적으로 안정되어 있고요. 다양한 분야의 탐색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신 수시 양쪽에 내신 수시에 강하다. 그리고 교사가 밀접 관리를 해준다. 이것이 특목고와 좀 다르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사고인데요. 전사고의 장점은요, 아시다시피 전국 단위로 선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수한 학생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상위권 학생들이 많습니다. 또 두 번째는 수준 높은 커리큘럼. 너무 잘 되어 있죠. 예. 여러분 가보시면 완전히 대학 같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기숙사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떤 시간표나 이런 게 체계적으로 다 짜 있습니다. 거기만 따르면 좋은 대학 실적 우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시, 수시 모두 강한 학교가 바로 전사고다. 그래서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아이들한테 많이 전사고를 권했습니다. 기숙사가 본인한테 시간 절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자녀와 떨어지기 싫다 이런 개념을 지금 가지셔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고보다는 상당히 자유롭죠. 그래서 학교별 특색 있는 수업도 많고요. 예. 전사고의 반면에 단점도 있죠. 당연히 내신이 경쟁이 치열하죠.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다 모였으니까요. 또한 사교육 병행이 어렵죠. 예, 민사고 같은 경우는 뭐 방학 때 올라오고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나고도 마찬가지고요. 용인외대부고는 뭐 매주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교육을 못한다. 정서적 스트레스 가능성, 경쟁 치열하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요. 특정 진로에 집중된 분위기다. 예. 아무래도 이과, 의대, 상위권 대학 중심으로 강하죠. 예. 그리고 거주지와 너무 또 멀게 되면 또 왔다 갔다 하는데 좀 힘든 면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사고가 잘 맞는 학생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상위 3 내지 5% 정도, 중등에서는 최상위권 아이들이죠. 그래서 중학교 성적으로 보면 all A 학생들이 시험을 봅니다. 기숙형이 있고요. 기숙사가 있다는 거. 그리고 옆 친구 다 경쟁이죠. 뭐 이건 근데 어디 가나 마찬가지죠. 예. 정시나 또 수시 모두 준비 가능한 곳이 전사고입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 상담, 어머님들 상담할 때 성적을 제가 유심히 파악합니다. 그래서 이게 된다면 저는 특목고보다는 전사고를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또 학생 구성, 상위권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경쟁하다 보면요, 그 자극을 받아서요, 열심히 또 하는 반면에 스트레스에 약한 학생들은 경쟁에서 밀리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다양한 수업 형태, 그리고 뭐 기숙형, 몰입해서 공부할 수 있다. 정시, 수시 둘 다 강하다. 그렇지만 스트레스가 가능할 수 있다. 그래서 고교 유형별 정의 요약을 보면 전사고는 뭐 전국에 있는 학생 선발합니다. 민사고, 하나고, 상산고처럼. 특목고는 앞서 말씀드린 과학, 외국어, 국제 계열로 뽑고 있고요. 일반고는 일반 여러분들 집 근처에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면 추첨을 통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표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국 상위권 전사고는 아까 말씀드렸죠. 자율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전과목 심화 가능하고요. 교사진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건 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민사고 같은 경우에 박사학위를 소지하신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다른 전국 자사고도. 또 정시수시 모두 강세입니다. 전사고는. 또 다양한 진로 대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숙형이다. 그리고 그렇지만 이제 돈은 좀 들겠죠. 사립비에서 이제 기숙사 추가되니까 비용이 많이 들습니다. 특목고는 어떤 특정 분야죠. 외고, 국제고, 과학고 이런 식으로 특정을 공부하는 거고, 이것도 치열하죠. 특목고 애들. 아무래도 공부 잘하는 애들이 모였으니까 당연히 치열합니다. 그리고 수시 특기자 전형으로 학생부 위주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일반 기숙 같이 있습니다. 명동외고 같은 경우는 기숙사가 있어요. 외고지만. 그래서 사립, 이것도 등록금이 좀 높습니다. 일반고는 뭐 다양한 수준을 배울 수 있고요. 평균적 수준, 뭐 차이는 별로, 차이는 나지만 비교해서, 그리고 또 내신 경쟁에서는 뭐 아무래도 공부 잘하는 그 전사고나 특목고 학생보다는 비교적으로 유일하다. 그래서 그리고 통학 중심이기 때문에 좀 자유롭다. 그리고 학원을 병행할 수 있다. 이것도 하나의 전사고와 특목고의 다른 점이죠. 뭐 학비는 저렴하죠. 당연히요. 일반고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전국 상위, 최상위, 그리고 자기주도성이 높고 기숙생활 같은데 부담이 없다면 전 전사고를 추천합니다. 반면에 우리 자녀가 아주 특화되어 있어요. 외국어를 잘한다든가 과학 쪽에 특화되어 있다든가 이렇다면 저는 특목고를 권하고요. 수시 대비 내신 확보 원한다면 저는 안정적인 일반고를 권합니다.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하면 전사고는 전국 상위권 환경, 진학 실적도 좋아야 되고요. 교육 과정도 아주 자율적입니다. 반면에 스트레스에 약하다. 예. 특목고는 마찬가지입니다. 관심 분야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심화학습이 이루어지는데 이건 단점은 내신이 불리합니다. 그렇지만 고교 학점제로 이제 5등급이 됐기 때문에 재작년보다는 좀씩 수월하게, 이제 작년에도 그렇기 때문에 특목고와 국제고 경쟁률이 오르지 않습니까? 5등급제가 2028에 5등급제가 되기 때문에 특목고하고 전사고 경쟁률은 제가 볼 때 앞으로도 계속 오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외의 질문은요, 제 최이권쌤의 진로진학연구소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가입 코드는 5887로 들어오시는데 저희는 모두 실명제이기 때문에 채팅 가능할 수 있는 프로필로 여기 이렇게 표시 있죠? 네, 채팅 가능할 수 있는 프로필로 예시입니다. 들어올 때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저 말고도 35분의 우리 입시 전문가들 여러분께 설명을 하실 겁니다. 네, 여러분 잘 될 겁니다. 걱정 마시고 진로라는 큰 멀리 있는 걸 보시고 지금 당장 시험을 못 봤다 걱정한다 이러지 마시고 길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